안티에이징 음식 탑쓰리. 이 음식들만 잘 챙겨 먹으면 십 년은 더 젊어진다고요? 요즘 주름이 생기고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게 걱정이라면 이 세 가지 음식에 주목해 보셔야 합니다. 첫 번째, 블루베리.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. 안토시아닌 성분이 활성산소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드신 분들은 뇌 기능 감퇴 속도가 훨씬 느려졌다고 밝혀졌습니다. 즉, 피부뿐만 아니라 기억력과 인지 기능까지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뜻입니다. 두 번째, 토마토. 토마토는 먹는 자외선 차단제라고 불립니다. 토마토 속 라이코펜 성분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주름 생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. 영국 뉴캐슬대 연구에서는 토마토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햇빛으로 인한 피부 손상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세 번째, 올리브오일. 올리브오일은 지중해 사람들이 젊어 보이는 비결 중 하나입니다. 올리브오일 속 폴리페놀 성분이 세포 노화를 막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하버드대 연구에서도 올리브오일을 자주 섭취한 사람들이 노화 관련 질병 발병률이 낮았다고 밝혔습니다. 매일 한 스푼의 올리브오일이 피부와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안티에이징, 이제는 먹는 것부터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도 작은 교양 하나 챙겨갑니다.